어, 계속 올라가네요. 여기가 우리 아이 방이에요. 그런 거 되게 민감해서 되게 철저하게 잘 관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
마스크 벗겨주세요.
그 알겠어요. 비누칠 할까요?
건강하게.
이게 진짜 실제 미세먼지 수치예요? 어, 계속 올라가네요. 우리 아이한테 신경을 많이 쓴다고 썼는데 집에서만큼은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확실히 공기청정기가 두 대가 생기니까 좀 집안에서 공기가 확 달라지는 게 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 요즘 기침을 안 해요. <laughs> 공기가 좋거나 아니면 나빠지거나 할 때마다 색이 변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가 먼저 보고 저한테 먼저 얘기해 줄 때도 있어요. 필터도 헤파 필터 높은 등급이랑 비슷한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.
필터도 확인해 보셨어요?
그럼요. 어, 교체하는 것도 엄청 쉽더라고요. 필터가 세 개로 되어 있는데 그 집진 필터라는 게 기존의 자사 제품보다 뭐 되게 두께가 늘었다고 하더라고요. 음. 가격도 엄청 저렴한 것 같던데 그 매직몰 홈페이지에 있는 그 가격이 맞는 거죠?
그 할인 쿠폰 받으면 더 저렴해요.
아, 진짜요? 어, 가성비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 어, 공기청정기가 진짜 너무 비싸다 보니까 아예 방에는 하나를 더 놓는다는 생각을 진짜 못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워낙에 가성비도 좋고 진짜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미세먼지 안녕.